사 번 색칠한 칸에 나타낸 규칙을 찾아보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지금 색칠되어 있는 칸을 살펴보게 된다면 바로 여기에요. 이 규칙은 여러분이 적어주는 거예요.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어요. 자, 먼저 천팔백에서 시작을 하는데 선생님은 이 방향으로 의 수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천팔백 다음에 천육백이십이에요. 어? 수가 어떻게 됐어요? 작아졌어요. 얼마만큼이 작아졌나요? 백팔십만큼이 작아졌죠. 그쵸? 그 다음에 천육백이십에서 이번에는 천사백사십이에요. 그럼 얘도 얼마만큼이 작아졌어요? 백팔십만큼이 작아졌죠. 그쵸? 그래서 이 위의 방향으로의 수는 백팔십씩 어떻게 된다? 작아진다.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고요. 선생님, 저는요, 저기 천팔십부터 봤는데요 라고 한다면 천팔십에서 여기서는 이 방향으로 내려오겠죠. 이 방향의 수는 어떻게 돼요? 천팔십에서 천이백육십이 됐네. 얼만큼 커졌어요? 백팔십만큼 커졌죠. 그쵸? 그래서 이 수는 백팔십씩 커진다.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적어주면은 그게 바로 정답이 되는 거예요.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의 규칙을 적었을 때 정답이 되는 거고, 중요한 것은 내가 어디서 시작을 했는지, 그 시작해서 어느 방향으로 수가 움직이고 있는 규칙인지를 정해야 됩니다. 그냥 어, 이거 방향의 수는 백팔십씩 작아져 커져 이렇게만 해주면 안 되고요. 시작하는 수 선생님 반드시 적어줘야지 올바른 정답이 된다고 하였습니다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었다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